You Rina. 25 years of our marriage. I want to divorce. Great. That's just what I wanted to hear. For the world's richest couple splitting up, Amazon CEO Jeff Bezos and his wife Mackenzie announced they are divorcing after 25 years of marriage. 이들은 세계 최대 의 온라인 쇼핑몰 아마존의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와 아내 맥킨지 스코시였다. 그럼. Things are going as a p l a e v e r y t h i n g got on him. Send it to the press. 두 사람의 이혼 배경에 사우디아라비아의 왕세자가 있었다. 1994년 아마존을 창업하며 전 세계의 인터넷 쇼핑 시장을 하나로 이룬 제프 베이조스. 아내 맥켄지는 아마존의 첫 번째 직원이자 창립 멤버로 1993년 결혼해 네 명의 자녀를 두었는 I've been won that lottery. I won that lottery of having so many people in my life who gave, have given me that unconditional love. And and I do think you know Mackenzie is definitely one of those. 평소 두 사람은. 다정한 부부이자 완벽한 가정의 모습을 보여줬기에 부부의 파경은 사람들에게 더욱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무엇보다 화제가 됐던 건 제프 베이조스가 맥킨지에게 지급한 위자료. 그의 재산은 무려 1,371억 달러, 우리 돈으로 153조에 달했고 그중 본인 소유의 아마존 지분 4%, 우리 돈으로 43조 원의 주식을 맥킨지에게 위자료로 양도하기로 했기 때문이었다. 이처럼 가장 비싼 이혼으로도 하자가 된 부부의 파경 소식. 그럼 이혼 사유는 제프 베이조스의 불륜으로 상대는 복수뉴스의 간판앵커였던 로렌 산체스. 심지어 로렌 역시 유부녀였는데 두 사람은 제프 베이조스가 주최한 행사장에서 만나 불륜 관계가 되었다. Lauren, I feel like a new person when I'm with you. Oh. I feel the same. Jeff, I wish I could freeze this moment. I'm willing to lose everything just to be with you. Mm. It's true. When I first saw you, it's the way. Yes, I'm having an affair with Lauren. I admit it. You know how I got exposed, though? Someone hacked my cell phone. 제프 베조스의 충격적인 주장. 누군가 본인 소유의 스마트폰을 해킹했다는 것이다. 그리고 그가 용의자로 주목한 인물. 불륜 관계인 노랜의 친오빠 마이클 산체스였는데. Jeff Bezos? The CEO of Amazon? I want to smell you. I want to breathe you in. I want to hold you tight. I love you. I am in love with you. Shocking, isn't it? guy is going? 마이클은 두 사람의 미래 장면을 폭로한 주간지 내셔널 인콰이어러에 여동생의 사생활 정보를 넘겼을 뿐만 아니라 평소 트럼프 대통령의 열혈 지지자로 반 트럼프 성향의 제프 베이조스를 탐탁치 않게 여겼다고 한다. 하지만 자신을 향한 모든 욕을 부인한 마이클 그런데 보안 조사가 제프 베이조스의 스마트폰을 분석하던 중 사진과 동영상 등 수십 기가바이트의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수개월간 무단 유출된 정황을 포착했는데 나는 이 파일을 모하미드 빈살마에서 받았다. 이해가 안 된다. 빈살마? You mean the Saudi crown prince? Yeah, I'm just wondering when this happened. 그 o 다 범인의 정체는 사우디 아라비아의 왕세자 무함마드 빈 살만이었다. 부0 1 7년 제1 왕세자였던 사 d 형을 몰아내고 왕 m 계승자 자리에 오른 빈 살만 왕자. 이후 정패를 이유로 왕족들을 숙청, 반대파를 모조리 몰아내며 실권을 장악했는데. 여성은 외출 시 눈만 겨우 내놓을 수 있다. 운전조차 법으로 금지돼. 여성 인권이 최하위였던 사우디아라비아에서 빈 살만 왕세자는 대중적 인기를 겨냥, 운전뿐만 아니라 콘서트와 경기장 출입, 관광 비자 등을 여성에게 허가하며 국민의 지지를 받던 인물이었다. 그런 그가 왜? Jeff I've heard a lot about you, Your Highness. You seem to be very interested in Amazon Web Services. <laughs> I would be put over all money in the good use, right? And AWS is the largest cloud provider in the world. Is it okay if I contact you personally? Of course. give you m 2018년 사우디아라비아 시장 개척을 위해 빈살만 왕세자를 만난 뒤 서로 번호를 교환한 제프 베이저스 두 사람은 왓츠앱이라는 메신저를 통해 연락을 주고받았다고 한다 그런데 얼마 후 what do you mean jamal was killed who killed him I don't know the reason yet, but I heard that Bin Salman is behind this. The Crown Prince? Maybe it's because of the articles he wrote in 2017. 사우디 아라비아 출신 언론인이자 워싱턴 포스트의 기자 자말 카슈크지가 피살되는 사건이 발생하는데 튀르키예 출신 약혼녀와 결혼에 필요한 서류를 받기 위해 튀르키예에 사우디 아라비아 영사관으로 들어가는 CCTV 장면이. 그의 마지막 모습이었다. 사레빈 자말 카시코지는 워싱턴 포스트에 빈살만 왕세자를 강하게 비난하는 칼럼을 여러 번 작성한 인물로, 건국된 용의자들이 모두 사우디 왕실 소속 암살단이었다는 점 때문에 빈살만 왕세자 살인 사건에 배우라는 의혹이 일었던 것인데. 그러자 워싱턴 포스트 소유자이자 자말 카시오지를 직접 기용했을 정도로 그와 가까운 사이였던 제프 베이저스는 이일간 빈살만 왕세자와 연락을 끊게 된다. 그런 Jeff how dare you turn back on me? I have something s r to watch me. How expose y o dirty secrets? 사이가 틀어지기 전, 제프 베이조스에게 동영상 파일 하나를 보냈던 빈살만 왕세자. a n Salman s e n me a note. Guess it must be business related. 그런데 이 동영상에 스마트폰 해킹 프로그램을 숨겨놨던 것으로, 그때부터 왕세자는 제프 베이조스의 스마트폰을 들여다봤고. e c f f a i r comes with price i have your private photos jeff what's wrong nothing 수집한 제프 베이조스의 불륜 정보 및미래의 사진 비밀스러운 사진까지 소장하고 있다며 협박했다고 한다 심지어 왕세자는 각별한 관계를 유지하고 있던 내셔널 인콰이어러 주간지 에제프 베이조스의 사생활 정보를 넘기기까지 했다는데 그런데 이런 사건의 전말이 밝혀지자 덩달아 두려움에 떨게 된 다른 유명 인사들. 2018년 무함마드 빈 살만이 미국을 방문했을 때, 제프 베이조스뿐만 아니라 당시 미국 대통령이었던 도널드 트럼프를 비롯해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 빌 게이츠, 애플 최고경영자 팀쿡등 무려 60여 명의 정재계 인사들과 접촉, 마치 전화번호를 수집하듯 교환했기 때문이었다. 이에 이들의 스마트폰에도 해킹 프로그램이 이미 깔린 게 아니겠냐는 의혹이 불거진 것인데 한편 제프 베이조스의 스마트폰 해킹 사건은 유엔 보고서를 통해 전부 사실로 확인됐지만 사우디아라비아 정부와 빈 살만 앙세다 측에서는 여전히 사실무근이라며 부인하고 있다.